잘 되고 있고요. 예. 예, 보통 올라가시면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요. 구십 도 정도까지, 칠십 이렇게 있을 때. 네, 다시 내리고, 그리고 두 번째 버튼은 이제, 이제 무릎이 올라왔죠. 무릎 쪽. 여기 내릴게요. 이제. 네, 잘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식탁. 병원에 쓰셔도 되는 식탁.
그거 다 해봤어요.
네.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높낮이인데 조절을 이제 좀 할게요. 좀 낮게 보시면은 대각선 내려오기 때문에 좀 조절을 해야 돼요. 앉은 키에 맞춰 드릴까요? 아니면 좀 완전 바닥에 내려드릴까요?
앉아서, 앉아서 다 편하게 다리 닿게.
그죠? 앉은 키, 앉은 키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
예, 이렇게 혼자 있을 때도 하면 되게 있지.
예. 예. 한 지금 키가 어느 정도 되시죠?
키가 여자 키로 좋은 키는 아니고.
그러면 요 정도, 요 정도로 이렇게 해드릴게요. 일단 맞춰놓고 나중에 조절하시면 될 거예요.
그걸로 맞추면 되지.
응. 자, 그 이거 위치는 어떻게 저 벽 쪽으로 붙여드릴까요? 아니면 이대로?